제삼 부 정의의 틈새. 메트로폴리스 외곽의 항구. 폭풍우처럼 몰아친 공격이 도시는커녕 대륙 전체를 위협하고 있었다. 정체불명의 군단이 갑작스럽게 침략을 시작했고 세 영웅은 다시 함께 나서야 했다. 거대한 전투선에서 날아든 광선이 하늘을 갈랐다. 슈퍼맨은 즉시 몸을 날려 시민들을 보호했고 원더우먼은 황금 방패로 불길을 막아냈다. 그리고 그림자 속에서 배트맨은 전략을 세우며 전장을 분석했다. 클라크, 지금은 방어가 아니라 지휘가 필요해요. 다이애나가 고함쳤다. 그녀는 전사답게 전장의 흐름을 읽고 있었다. 사람들이 위험해. 난 그들을 먼저 구해야 해. 슈퍼맨은 눈빛을 굳히며 다시 사람들 쪽으로 날아갔다. 배트맨은 무전기를 켜고 냉정하게 말했다. 그렇게 움직이면 패턴이 무너진다. 적의 목적은 바로 혼란이다. 다이애나 말이 맞아. 지금은 공격축을 끊어야 한다. 클라크는 주먹을 꽉 쥐었다. 사람을 버릴 순 없어, 브루스. 순간 세 사람의 목소리가 충돌했다. 전투는 혼란스러웠다. 슈퍼맨은 계속 시민들을 구출했고 다이애나는 홀로 적의 선두에 맞섰다. 그녀의 검은 수많은 병사를 베어냈지만 숫자가 너무 많았다. 방패가 깨질 듯 충격을 맞는 순간 다이애나! 클라크가 순식간에 몸을 던져 그녀를 감싸 안았다. 엄청난 폭발 속 두 사람은 하늘에서 굴러떨어졌다. 브루스는 옥상에서 그 장면을 똑똑히 보았다. 클라크의 팔 안에서 숨을 고르는 다이애나. 그녀가 잠시 그의 어깨에 몸을 기댄 순간 브루스의 가슴은 뜨겁게 일렁였다. 그는 이를 악물었다. 이래서 인간은 늘 뒤처지는 건가? 그러나 감정에 잠길 겨를도 없었다. 브루스는 신호탄을 발사해 적의 지휘선을 드러내고 미리 준비한 폭발 장치를 가동했다. 그 순간 전황이 뒤집혔다. 전투는 가까스로 승리로 끝났다. 불타는 폐허 속 다이애나는 두 남자의 곁에 서 있었다. 클라크는 그녀를 보호하려 했고 브루스는 그녀의 곁에서 그림자처럼 조용히 버텼다. 다이애나는 두 사람의 눈빛 속에서 서로 다른 진심을 읽어냈다. 한쪽은 따뜻한 햇살처럼 그녀를 감싸려 하고 다른 한쪽은 차가운 어둠 속에서 그녀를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는 순간 숨이 막히듯 느꼈다. 이 전장은 단순히 악과 싸우는 전장이 아니었다. 그들 셋의 관계가 흔들리는 정의의 틈새가 되어버린 것이다. 에필로그. 폐허 위 세 영웅은 나란히 섰다. 사람들은 그들을 영웅으로 칭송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승리의 기쁨보다 더 무거운 감정이 내려앉아 있었다.